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작물은 쪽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쪽파라면 텃밭 하시는 분들은 다 한쪽에 조금씩이라도 심어서 아마 기르고들 계실 겁니다. 또 가을에 쪽파가 빠지면 서운하고, 또 김장 채소로도 쪽파는 꼭 있어야 되는 재료이기 때문에 쪽파는 다들 조금씩 길러들 드시고 계실 겁니다. 저 역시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쪽파를 조금 심어 놨습니다. 저는 쪽파를 두 번에 걸쳐서 파종을 하거든요. 한 번은 8월 중순이나 말경에 한번 파종을 해서 9월 말이나 10월 초쯤, 10월 중순까지 그렇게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김장을 보통 11월 중순 이후에 하기 때문에 거기에 사용될 그 쪽파는 9월 말에 이제 쪽파를 두 번째로 파종을 해서 그 쪽파를 김장에 이용을 합니다. 왜냐면 8월 말이나 이렇게 파종한 쪽파는 11월 중순이나 이렇게까지 계속 놔두면 너무 억세지고 잎도 맛이 이제 떨어집니다. 좀 푸석푸석해지는 경향도 없지 않고요. 그래서 그렇게 두 번에 나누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첫 번째 파종한 쪽파는 얼추 지금 약간 20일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한냉사를 이렇게 씌워서 벌레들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방제를 하는 이유가, 쪽파는 지금 이 시기가 되면 이제 한참 잎 끝이 타듯이 그렇게 말라 들어가는 그런 현상을 보입니다. 그게 원인은 몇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유력하죠. 가장 유력한 게 토양 벌레들, 예를 들어 뿌리응애라든지 또는 고자리파리라든지 또는 어떤 나방이 와서 알을 낳아서 그것이 타고 들어가서 뿌리에 해를 가하는 경우, 이렇게 해충들에 의한 피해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저도 이렇게 한냉사를 씌워놨는데 여기 보시면 하나가 그 피해가 보이네요. 하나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거는 제가 볼 때 벌레의 행위가, 벌레의 소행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훼손한 흔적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벌레의 피해가 유력해 보이고, 여기 이런 것은 양분이라든지 수분의 부족 이런 것 때문에 생긴 아주 사소한 문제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런 건 크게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것도 전체적으로 나타난 현상이 아니고 이거 하나에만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기 또 하나가 그러네요. 여기 보면 여기 이것도, 네, 이것도 벌레의 피해로 보입니다. 지금 두 개 정도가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이걸 이제 좀 방제를 해주기 위해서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 드렸던 그 님 제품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런 뿌리 파리라든지 뭐 응애라든지 나방류에 좋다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거를 제가 오늘 한번 다시 살포를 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살포하면서 이 뿌리 끝 잎끝이 마르는, 쪽파의 잎끝이 마르는 그 증상이 나타난 원인 중에서 두 번째 원인인 칼슘이라든지 붕소의 부족, 그런 것들까지도 같이 해결할 수 있게 칼슘제와 붕소도 오늘 좀 살포를 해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겸사겸사 제가 한냉사를 씌우고 오늘 처음 벗긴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가운데 풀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김매줄 겸 해서 가운데 골을 지금 호미로 이렇게 한 번씩 긁어놨거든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렇게 줄 파종을 하는 작물들은 뭐 모두 다 해당됩니다. 줄 파종을 해서 재배하는 경우엔 이렇게 가운데 골을 이렇게 한번 내주시면 좋은 점이 참 많다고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땅이 딱딱해지는 것도 막을 수가 있고요. 그럼으로써 뿌리까지 통기성이라든지 또는 물의 유입이라든지 또 양분 같은 것들이 밖으로 유실되지 않게 물을 줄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뿌리가 굉장히 활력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만 물을 쭉 따라서 주시면 밖으로 뭐 흘러 넘치거나 그런 걸로 인해서 어떤 양분의 유실이 일어나거나 그러지도 않고요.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쪽파 기르고 계시면 한 번씩, 가끔 한 번씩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긁어주시면 풀도 좀 덜 자라고, 그 다음에 풀이 난 경우엔 또 뽑기도 쉽습니다. 이렇게 딱딱한 땅에서 풀을 뽑는 것보다 호미로 저렇게 한번 긁어준 땅에서 풀을 뽑으시면 풀도 잘 뽑힙니다. 뭐 이거는 농사 지으신 분들이라면 뭐 다 알고 계시는 그 정도 상식이니까. 자, 그리고 잎끝이 마르는 이제 세 번째 원인, 질소제를 너무 많이 사용하시게 되면 가스 피해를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의한 문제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물은 너무나 기본적인 거죠. 너무 건조하게 관리하셨다거나 너무 과습하게 관리하시면 이런 쪽파에는 좋지 않습니다. 특히 건조하게 관리하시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그 물이 부족하게 되면 영양분뿐만이 아니라 칼슘이라든지 붕소의 부족이 따라오게 됩니다. 당연히 그것들을 물을 통해서 흡수를 해서 이거를 생장점으로 보내야 이런 현상들이 생기지 않는데, 그 생장점까지 도달하는 칼슘이나 붕소의 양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 과습하게 기르시면 쪽파 같은 경우에는 병해충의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과습도 좋지 않고 너무 건조한 것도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오늘 일시에 다 해결할 겁니다. 이렇게 한번 한냉사 거둔 김에 좀 김매기도 해주고 붕소 처리와 칼슘 시비도 해주고, 그 다음에 해충 방제를 위해서 님 제품도 한번 뿌려주고, 그리고 제초도 좀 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있죠. 잎끝이, 쪽파의 잎끝이 노랗게 마르는 그 원인 세 가지. 첫 번째는 병해충에 관한 것, 뿌리응애라든지 고자리파리라든지 나방류의 피해가 있어서 뿌리 부분이 훼손되면 잎끝이 마르기 시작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칼슘 부족이라든지 붕소의 결핍이 오면 그 생장점까지 칼슘과 또 이 붕소가 도달하지 못하니까 생장점이 자라야 되는데 생장점이 조직이 파괴되는 겁니다. 그래서 잎끝이 노랗게 이제 죽어버리는 그런 현상이 오는 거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질소질을 너무 많이 사용하셔서 그런 가스 피해라든지 혹은 질소질 과잉에 의한 피해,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문제를 정확히 원인을 아셔야 대처하는 방법이 달라지겠죠. 저는 그냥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해당하는 것들을 이제 다 골고루 섞었습니다. 건조하지 않도록 물도 줬고요. 그 다음에 병해충이나 이런 것도 방제를 하기 위해서 니모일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칼슘과 붕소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그것들도 엽면 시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인이 분명히 있어야 대처하는 방법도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특히 님 제품 같은 경우엔 이런 토양 살충, 토양 내에 있는 벌레들까지 살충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서 땅이 좀 흠뻑 젖을 때까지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붕소 같은 경우에도 토양에 이렇게 스며들 수 있도록 같이 이렇게 좀 흠뻑 주시면 좋습니다. 자, 밭이 넓지 않기 때문에 금방 작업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쪽파 세 가지 그 원인에 대한 방제가 다 끝난 겁니다. 대비가. 그러니까 어렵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깨끗하고 건강하게 쪽파 길러서 가을에 다양한 요리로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풍성한 수확 기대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